구독, 좋아요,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문재인만 보면은 기어다니는 것들이 또 박근혜 대통령을 짓밟더니 또 이준석이 또, 아, 이준석이 또 안철수는 또 왜 이렇게 짓밟어? 어? 안철수는. 어? 자. 안철수 만나가지고 이제 이 인민무력당, 그러니까 국민의힘, 국민의당 헛갈리는데 안철수가 국민의당이나 봐요. 국민의당 안철수와 이제 국민의힘이 합당을 하는데 <clears throat> 사실상 원래 합당한다 그러면은 당명을 바꾸는 게 맞죠. 원칙적으로. 바꾸는 게 맞아요. 근데 이준석이는 당명 변경은 처음 듣는 이야기다. 어? 당명을 바꾸는 건 당의 위상을 일신할 필요가 있을 때다. 아니죠. 당명을 바꿀 때는 합당할 때도 바꾸죠. 굉장히 많이 바꿨잖아요. 지금까지. 너희들 그, 그 유승민 당이랑 안철수 당이랑 합당한 적 있었죠, 한번. 그때 뭐라 그랬어요, 그네들. 이 당이 하도 많아서 헛갈리는데 바른당하고 뭐 안철수의 미래당 합당해가지고 바른미래당으로 이름 합쳤잖아요, 그때. 본인이 알 거 아니야. 유승민 당이랑 안철수 당 합당할 때 이름 바꿨어요, 안 바꿨어? 바꿨잖아, 바른미래당으로. 어? 근데 뭘 다른 얘기를 해. <clears throat> 그리고 지금 당원 가입이 폭증하고 있고, 폭증하고 있지 않습니다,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 사기고. 이미지 좋은 상태에서, 그러니까 조중동이 지금 가짜 신드로 만들었는데 바꿀 이유가 없다. 한마디로 안철수 너 오지 마. 너희 필요 없어. 어? 자, 그러니까 권은희가 아니 새로운 당명으로 가는 게 보다 원칙인 합당 아니냐. 합당은 기본적으로 당명을 바꾸는 게 원칙인데 세가 너무 큰 차이가 나면 안 바꿀 때가 있죠. 세가 너무 큰 차이가 나면. 즉 당명을 바꾸는 게 이 보편적인 거고 안 바꾸는 게 이례적인 건데, 어? 그러니까 안철수 다 당명 문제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봐라. 어, 너 같으면은 당명 안 바꾸겠냐. 어? 그러니까 이준석이가 안철수 네가 입장 바꿔 생각해봐라. 어? 너 같으면 바꾸겠냐? 한마디로 우리는 이제 이렇게 힘이 컸어. 이 조중동과 문재인이가 도와줘서 넌 이미 끝난 놈 아니냐. 어? 너 그냥 꿀쿠 들어오든지 나가든지. 완전히 지금 안철수 갖고요 개쓰레기 취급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. 어? 자, 국민의힘 전당대회 하자마자 당명을 바꾸면 어떤 당을 좋아하겠나? 아니죠. 지금 전당대회 한 거는 전당대회 한 거는 지금 당대표 전당대회고 창당 전당대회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하여튼 정말 요, 요 잔재주는 정말 뛰어나 이게. 전당대회가 당대표 전당대회인데. 자, 이렇게 안철수를 이제 짓밟더니 이 하태경이 하태경이 이제 이, 이준석이 같은 패죠. 안철수는 지난 서울시장 선거 때 더 큰 국민의힘을 만들겠다 했다. 근데 이제 와서 더 큰 국민당을 만들고자 하는 건가. 하태경이가 또 이제 한 대 또 때립니다. 어, 또 때려요. 일 년 동안 노력해서 지지율 일 등이 된 당의 이름을 대선을 앞두고 왜 바꾸나. 어.
지지율이 맞아요? 왔다 갔다 하던데? 응? 선거 전에 했던 말과 선거 끝나고 하는 말이 다른 정치인을 완전히 안철수 집밥입니다. 빨리 봐요. 이 김재원이 김재원이 어? 어, 윤석열 총장이 입당, 이게 윤석열 패니까 그는 윤석열이 입당하니까 안철수가 합당하지 않으려는 것 같다. 어. 그러니까 지금 막 돌아가면서 안철수를 집단 집단 다구리 하는 거야. 이쪽에 이준석이 막 하태경이 김재원이. 안철수는 지금 <clears throat> 이 한마디로 이제 낙동강 오리알 했죠. 낙동강 오리알. 지금 안철수 지지율 뭐 이 퍼센트 나오나 일 퍼센트? 아무것도 없잖아요, 안철수는. 그래서 실제로 합당을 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. 안철수가 들어와서 제발 걷어주세요 뭐 걷어주겠지만은 그러지 않으면 합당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뭐 윤석열이가 이제 뭐 또, 또 끌고 들어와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또 안 들어온다 어쩌고저쩌고 하는데, 윤석열이가 안철수하고 손을 잡고 중간지대를 만들 가능성이 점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. 그렇게 될 수도. 만약에 이렇게 돼버리면은 뭐 서로 이권 싸움 하니까 안철수와 이제 윤석열이가 이제 손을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된 게. 그래서 그거는 좀 봐야 되는데, 어, 저는 이미 조중동의 판단은, 조중동의 판단은 안철수고 윤석열이고 다 버리고 이준석 내세워서 이제 여론을 조작한 다음에 윤석열도 버리고 최재형 카드로 지금 승부 가겠다, 저는 이렇게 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딴 게 아니라 윤석열이 날뛰면 날뛸수록 자꾸 이 탄핵 문제가 자꾸 거론돼가지고 오늘도 지금 보도가 나왔는데 윤석열이가 특검 검사로 가는 것을 굉장히 주저했다라는 또 거짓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거짓 선동을 하든 안 하든 자꾸 윤석열만 나타나면은 박 대통령 구속 탄핵 이게 자꾸 떠오르니까 조중동과 이준석이는 불안한 거야. 이걸, 이걸 덮어야 되는데 <laughs> 자꾸 튀어나오니까. 그래서 저는 윤석열이 안철수하고 손잡아서 제삼지대를 구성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봐요. 어. 만약에 그런, 그런 식으로 가기 시작했다가 조중동한테 그냥 한 방에 죽을 수 있습니다, 윤석열이. 내가 그 점에서 지금 안철수는 아마 윤석열한테 빌붙으려고 그럴 텐데 어려울, 어려울 거고, 오히려 안철수는 이걸로 승부를 걸 수가 있어요. 이걸로. 어. 뭐 안철수가 탄핵을 제일 먼저 주장했지만은 뭐 그거야 까짓 거 뭐 조중동에 속았다. 나도 나도 중앙일보에 속았다. 그러면 끝나는 거니까. 어. 지금 만약에 윤석열이가 추락하면은 안철수 어디로 갑니까? 어, 갈 데 없어요. 어, 집으로 가든지 뭐 해야 되는데 마지막 기회는 어디냐? 어, 전광훈 목사. 어, 전광훈 목사 쪽으로 한번 갈 필요가 있는데 가기 위해서는 탄핵을 먼저 사과해야 되겠죠. 안철수가. 저 오늘 김경재 총재 저 평택에서 연설하는데 윤석열은 무조건 탄핵 사과해라. 박근혜 대통령한테 사죄해라. 얘기하고 있는데 안철수 마찬가지예요. 이 전광훈 목사 쪽에 들어가려면은 탄핵을 사과해야 되죠.
어? 그리고 이 <clears throat> 안철수라는 사람이 제가 이제 이렇게 썼는데요. 사기 탄핵 태블릿 조작이 이준석의 아킬레스건이다. 요걸로 이준석이가 이제 끝장날 건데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안철수가 움직이지 않아도 이준석은 가요. 그건 내가 끝내는데, 내 안철수 같은 스타일 있잖아요. 어, 굉장히 막 이 속이 좁고 아주 그냥 막 좁쌀머리 같은 스타일이에요. 저 스타일 딱 보면은 막 씩씩거리고 이 지가 당하면은 집에 와서 막 이름 적어놓고 복수 막 할 사람 명단 적어놓고 딱 그 스타일이거든요, 안철수가. 오히려 이준석은, 이준석은 좀 안철수하고는 다른 스타일이에요. 그러니까 뭐 이건 제가 느낌, 느낌인데, 이 초중고등학교 다닐 때 이준석이는 좀 주먹 쓰는 애들을 좀 따라다니면서 애들을 좀 괴롭혔을 가능성이 높고, 안철수는 맞고 다녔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 어. 좀 이제 좀 통 큰 스타일 있잖아요. 뭐 그 사람들이 뭐 성공하든 실패하든 그냥 좀 허세 부리고 이런, 이런 스타일들 막 좀 와일드하고 그런 사람들 볼 때 안철수 보면 정말 짜증나거든요. 그래서 제가 <clears throat> 그때는 다 하여튼 뭐, 뭐 삼십 대 이랬을 때니까 제가 종편 나가서 정말 제 스스로 내가 좀 말실수했다고 생각하는 게 하나인데, 그때 안철수 대해서 물어봤을 때 내가 소주병으로 머리를 한번 깨고 싶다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, 방송에서. <laughs> 근데 내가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이 안철수 같은 스타일이야, 저거. 아마 진짜 저 학교에서 많이 맞았을 겁니다, 학교 다닐 때. 맞고 와서 이제 벽에다가 이름 적는 거지. 나중에 너 죽일 거야, 이렇게. 이런 스타일로 봤을 때 지금 이준석이가 지금 짓밟고 있잖아요, 안철수를. 이거 완전 돌아버릴 거란 말이에요. 이런 인간들은 남에게 복수하기 위해서라면은 뭐든지 다 갖다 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이준석한테 복수가 된다 그러면은 태블릿 조작도 들 수 있는 인간이 안철수라고 저는 봐요. 그래서 이거 보내드리는데 잘 생각해봐, 안철수. 그래서 안철수뿐 아니라 권은희 빼고 저 이, 이태, 이, 이규태, 이태규, 이태규, 이태규인가요? 이태규? 안철수, 이태규. 이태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봐요. 아, 이름이 하도 비슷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.
국민의당이요.
어.
어, 이태규 맞죠? 이태규 씨는 원래 친이, 친이계예요, 친이계. 친이계여가지고 케이티에 있을 때, 케이티 있을 때 제가 광고 받으러 몇 번 갔었죠. 그때 케이티한테 광고 받으러. 근데 그때부터 씨 광고 안 주려고, 아니 이명박 정권인데 광고 안 주려고 막 도망다니고 그러더라고, 이태규 씨는. 어쨌든 뭐 저하고 안면이 있으니까 이태규 씨한, 이 의원한테도 제가 책을 보낼게요. 그래서 안철수를 살리고 이준석을 죽이려면은 이거, 이걸 들면 돼요. 이걸 들면은. 그리고 요게 마무리가 아니라 지금 뭐 한, 한 주만 더 있으면은 이제 완전히 이제 끝장낼 수 있으니까 그걸 한번 잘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. 저는 이 사람하고는 제가 뭐, 뭐 안면이 있는데 이태규 의원이라고 쓸게요. 예. 권은희한테는 안 줍니다. 그 윤석열이랑 같이 그 국정원 그 댓글 조사 조작하는 자기 때문에 이태규까지. 지금은 좀 어색하겠지만은 안, 예, 이준석한테 한테 한 몇십 대만 더 맞기 시작하면 이제 요게 생각날 거예요.